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게임 중독. 게임은 이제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우리 삶 속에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놀이가 어느 순간부터 우리를 집어삼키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것을 중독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 아니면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기 위해 게임을 시작하죠. 재미와 몰입, 성취감은 우리를 점점 더 빠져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게임을 하지 않으면 불안하고 조금만 시간이 나도 자동처럼 게임을 켜게 되고 무언가를 해야 할 때도 머릿속엔 게임 생각뿐이라면 그건 이미 중독의 문턱을 넘은 것일 수 있습니다. 중독이란 어떤 대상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어버리는 상태입니다. 현실보다 가상 세계에서 더 편안함을 느끼며 일상생활조차 제대로 할 수 없게 된다면 그건 단순한 취미가 아닌 병적인 상태죠. 게임 중독이 진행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시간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계획했던 일들을 미루고 자는 시간, 먹는 시간까지 뒤엉키게 되죠. 학업, 업무, 가족 관계까지 하나씩 무너져 갑니다. 그리고 마음은 점점 황폐해집니다. 게임 안에서만 인정받고 게임 속 랭킹이나 캐릭터의 능력치로만 자기 가치를 확인하게 됩니다. 현실의 나는 점점 작아지고 무기력하고 화가 나고 때로는 이유 없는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게임 중독은 단지 심리적인 문제만이 아닙니다. 몸도 함께 무너집니다. 눈, 허리, 손목처럼 신체적인 건강은 물론 수면 장애, 식욕 부진, 우울감, 분노 조절 장애 등 정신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죠. 특히 자극적인 게임 환경은 왜곡된 성가치관과 폭력성까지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성적 중독, 범죄 충동 등으로까지 연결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그런데 게임 중독이 왜 이렇게 치료가 어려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중독자 본인이 문제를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냥 스트레스 푸는 거야, 할 일 다 하고 하면 되지라는 식으로 자신이 중독 상태에 있다는 것을 부정합니다. 두 번째는 게임이 주는 쾌락의 강도 때문입니다. 게임은 현실보다 더 즉각적인 보상을 주고 더 자극적이며 더 중독적입니다. 그만큼 현실로 돌아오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지죠. 세 번째는 대체할 수단이 없다는 점입니다. 게임만큼 쉽게 강하게 만족을 줄 수 있는 다른 취미나 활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게임 중독을 벗어나도 또 다른 중독으로 옮겨갈 위험이 커요. 그렇다면 해답은 없을까요? 완벽한 치료법은 아직 없지만 분명한 해답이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게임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갖고 게임과의 건강한 거리두기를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예방 교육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게임을 무조건 막는 것보다 게임 안에 자기 성찰을 유도하거나 감정을 돌아볼 수 있는 게임들이 더 많아진다면 중독이 아닌 건강한 몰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게임을 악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게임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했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반드시 그 신호를 알아차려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게임은 즐거움인가요? 아니면 현실 도피인가요? 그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보세요. 중독의 회복은 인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